만들어준다고 답이 안 왔어요. 그래, 아, 책 만들기가 이렇게 어려우면 내가 내 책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책을 만들기 시작해서 지금 십사 년째 천삼백 권 정도 만들었고요.
이거 찍히냐? 계속 눌러야 되는 거야? 아, 찍히고 있는 거지?
제 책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, 그건 오십 살 때 만들려고 했다가 오십한 살에 만든 책은 현재 칠십여만 부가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전파되고 있고, 그 중에 사십만 부는 실제 팔린 책이고 삼십만 부 정도는 군부대부터 소외받는 계층에 많이 기부를 했습니다. 어쨌든 강경상업고등학교 모교가 아니었으면 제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또 김우식 회장님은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연세대학교 공학대학원 최고교양자를 원서를 냈는데 우리 총장님 그때 면접을 봐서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연이 돼서 요번에 독후감 경진대회를 한다고 작년 오월달 총회할 때 이재호 총장님을 통해서 책을 천삼백 권을 학교에다 갖다 주고 이 책을 읽고 아니면 집에 있는 책을 읽고 아니면 도서관에 있는 책을 읽고 독후감을 써서 내면 올해 가기 전에 전교생한테 다 상을 주겠다 이렇게 검토를 한 후에 실제로 그 행사를 치르려다 보니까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근데 마침 여유포럼이라고 한 열다섯 명 정도 되는 우리 강경상업고등학교 모임방에다 그 행사를 올렸더니만 오십오 기 금융감독원 선임국장한 조성목 선배님이 아, 이런 건 너무 좋은 행사야. 나부터도 도와야지. 선후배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를 해. 해가지고 조성목 선배님 인방에서 제가 김우식 총리님한테 상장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했더니 이렇게 좋은 행사라면 기꺼이 만들지 하면서 상장을 만들어서 보내주시고, 또 함영주 회장님한테 상 받은 아이들 또 교직원 전체 서울에서 내려가는 사람들 한 삼십 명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이들이 소고기를 먹는 것이 또 소원이래요. 강경에 소고기집이 생겨서 소고기 값이 얼마나 그랬더니 등심이 삼만 팔천 원인데 아이들이 한 사람당 막 사 인분 오 인분 먹는다 그래서 그건 안 된다.
어, 비싸니까.
소고기는 일 인분 삼만 팔천 원, 그 다음에 불고기하고 돌솥밥이 만 육천 원, 합하면 오만 사천 원. 그건 아이들 먹으면 충분히 배가 부른다 그랬더니 정말로 더 이상 못 먹더라고요. 마음껏 먹었는데 그 결제를 또 함영주 회장님이 전체 다 해주셔서 행사가 로타리 잘 끝나서 정말 정서 함양과 독서 증진에 일익을 기해서 발표를 한 세 명이 일 학년 한 명, 이 학년 한 명, 삼 학년 한 명 발표를 했는데 얼마나 발표를 잘하는지 저도 깜짝 놀랐고 학교에 간 우리 선후배님들도 다 깜짝 놀랐어요.
그렇지. 불고기에다 밥 한 그릇에다가 그거 다 어떻게 먹나.
임창빈 장학회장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봤는데 야, 이렇게 멋진 행사를 잘했다. 또 임창빈 회장님은 상품권을 보내줘서 학교 선생님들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대상 받은 대상을 배출한 선생님, 이 독서 경진대회를 막후의 역할을 한 국어 선생님, 역사 선생님, 교무부장님, 교감 선생님한테 상품권을 주고 상장도 다 만들어주고 그 선생님들한테 정관장 선물 세트를 하나씩 다 줬더니만 선생님들도 생각지도 않은 상품을 이렇게 받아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얘기를 잘 들었습니다. 어쨌든 물심양면으로 이 행사를 쉽게 계획을 하고 엄두가 안 났었는데 우리 조성목 선임국장님 통해서 또 함영주 회장님, 또 김우식 총님, 또 임창빈 회장님, 여기 고기욱 선배님, 또 오십일 기 회장님, 여기 어디서 노무사 하셨던 그 백운걸 회장님 다 도와주시고 고영진 선배가 또 사회를 멋지게 아주 잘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을사년에 으쌰 으쌰입니다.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이 일월 구일입니다. 앞으로 남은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언제 봐도 듬직합니다. 우리 권선복 네, 선배님 대단하십니다. 예, 다음에는요. 혹시.